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2024 급등이 기대가 되고 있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00년 동안 미국이 반도체 종주국으로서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하면은 AI 반도체 시대에 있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규모 수혜를 받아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제 반도체 종주국입니다. 아시아가 이제 그러면서 50년 동안의 반도체 파워를 확보를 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와의 이 시스템 반도체 경쟁에 있어가지고 지난 10년 동안은 TSMC가 압승을 했습니다. 다음 10년은 AI 반도체 경쟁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굳이 뭐 이 TSMC에게 뭔가 나쁜 감정을 뭐 들을 필요는 사실 없는 게, 사실이 50년 동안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 같은 경우는 메모리 쪽으로 집중을 했습니다. TSMC 같은 경우는 오직 파운드리 쪽으로만 집중을 했죠. 50년 동안 TSMC는 파운드리에다가 집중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 이 사업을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패러다임이 바뀌는 상황에 있어서 분명히 우리나라가 이 TSMC 대만을 추월할 수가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1나노 이하부터는 파운드리에 있어서 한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적층 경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메모리 반도체는 3D 낸드로 이어지게 되면서 얼마나 몇 층을 더 쌓느냐가 지금 메모리 반도체 핵심 경쟁력이자 이게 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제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로직 반도체로서 이제 이 칩이 딱 하나만 진행이 되게 되면서 적층이 위로 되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얘가 구현을 해야 되는 데이터 처리라고 하던가 돌아가는 상황에 있어서 발열이 엄청나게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최근에 삼성 갤럭시 같은 경우도 2022년 당시 때 이 지금 로직 반도체 CPU, AP가 발열이 굉장히 크게 진행이 되게 되면서 좀 곤욕을 치르게 됐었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적층이 진행이 되게 되면 열이 더블로 나게 될 텐데, 그러면은 이게 발열이 진행이 되면 반도체 소자나 이게 녹아버릴 정도로 엄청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시스템 반도체에 있어서 적층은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영역이었어요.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이 파운드리가 한계가 있고 우리 인류는 언제나 그렇듯이 답을 찾을 겁니다. 그게 지금 이 적층 경쟁에서 나타날 겁니다. 2026년 바로 이 HBM4가 상용화가 되게 됩니다. 최초로 로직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적층이 되게 됩니다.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반도체 종주국입니다. 미국은 이제 최초의 신호 증폭기 역할을 하는 트랜지스터 개발 이후로 100년 동안 반도체 종주국으로서의 위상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반도체 시장이 워낙 거대하게 커지게 되면서 제조 비용을 이제 낮추는 게 가장 중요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건비가 저렴한 국가로 공장들을 이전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굳이 그때 당시 때 뭐 소련이나 중국에게 줄 필요가 없었겠죠. 자유진영, 우방 국가들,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 대만이 굉장히 큰 수혜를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산업화 시대에 있어서 글로벌 전자시장에서 굉장히 큰 부각을 받았죠. 뭐 도시바라고 하던가 샤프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이제 부각을 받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반도체를 직접 제조하고요. 그러면서 이것에 따라 가지고 소부장 기업도 함께 성장을 하게 되면서 지금 일본, 대만, 우리나라 중에 소부장, 특히나 반도체 핵심 차세대 장비 기술력 같은 경우는 일본이 지금 현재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과 대만 같은 경우는 1980년대부터 반도체 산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가전 만들다가 반도체 직접 만들자 하면서 이제 한국 반도체를 인수를 했고요. 그러면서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을 시작을 하기 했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쪽으로 이제 집중 전략이 진행이 됐고요. 그러면서 현재까지 50년 동안 이어지게 되면서 각 분야의 세계 최고의 경쟁력이 확보가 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당시 이제 과거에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인텔이 대표적이겠죠. 반도체 설계부터 제조까지, 심지어 이제 인텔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 쪽 모두 세계 1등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미국의 마이크론 쪽에게 경쟁력을 잃게 되면서 메모리 사업부를 이제 뭐 SK하이닉스에 최근에 매각을 하게 되면서 메모리 시장을 완전 철수가 진행이 됐었죠. 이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유지가 되는데 이 미세 공정 기술력에 있어가지고 TSMC에게 이제 밀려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발 업체인 삼성전자한테도 이제 해당 부분이 밀리게 됐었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파운드리 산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상황이 있어서 보다 다양한 산업군에서, 그러니까 그때 당시 때 보다 다양한 산업군에서 이 반도체 수요가 굉장히 폭발을 할 수가 있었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당시 반도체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는 이 종합 반도체 산업 외에 이 실리콘밸리 중심으로 반도체 설계 전문이 이 fabless라는 이 개념이 등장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성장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때 이제 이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뭐 개념 자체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 때 이제 fabless는 뭐 인텔 이런 기업에게 야, 우리 이거 설계도 있으니까 이것 좀 만들어줘 요청을 하기는 해서 얘네들이 만들어주기는 했는데, 일단은 인텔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들의 물량들을 제조를 하고, 그리고 자기가 제조를 할 수 있는 최선단 공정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자신들의 설계도가 우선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과정에 있어서 위탁 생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었고, 이 분야에 있어서 대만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장을 한 이 TSMC 같은 경우는 최근에 10년 동안에 이 모바일 AP 시대, 그러니까 이제 피처폰이 아니라 스마트폰 시대가 지금 이 10년 동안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이 스마트폰 시대에 있어서는 TSMC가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부터 10년 이상 진행이 되게 되는 AI가 상용화가 되는 시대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삼성전자가 역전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AI의 대규모 데이터를 오류 없이 처리를 해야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시스템과 메모리 간에 잘 연결이 되고 끊기지 않고, 끊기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데이터들을 날려버릴 수도 있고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 호환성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는데, 현재 TSMC 같은 경우는 50년 동안 이 시스템 반도체 산업만 진행을 하게 되면서 메모리 관련된 기술이 삼성전자한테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만 적용이 되었었던 기술이 AI 반도체 쪽 제조에 적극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다. 이 대표적인 기술이 바로 적층입니다. 적층. 이게 매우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존하고 있는 세계 유일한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부터 생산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계 유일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이 메모리 반도체에서만 3D 적층 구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기가바이트, 그러니까 뭐 이 기가바이트에서 뭐 테라바이트로 넘어가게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용량 경쟁이죠. 용량 경쟁을 넘어서 메모리에서 플랫폼이 바뀌게 되면서 이 메모리 반도체 자체에서 컴퓨터나 이러한 스마트폰의 속도까지도 결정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메모리 반도체의 이제 위상이 높아지게 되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3D 적층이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쌓는다는 거예요. 반도체가 평탄화된 구조가 아니라 위로 쌓는다. 그래서 이 쌓으면은 쌓을수록 굉장히 반도체의 성능이 엄청나게 이제 좋아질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이 TSMC의 3D 적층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게 기술이 크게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나 지금까지는 TSMC와 삼성전자가 누가 더 반도체 회로를 얇게 따느냐, 그러니까 이 미세 회로 경쟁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엄청난 막 장비들을 도입을 총동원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1나노 이하로는 미세 회로 선폭을 깎는 게 굉장히 이제 어려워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현재 중요한 게 시스템 반도체를 적층을 하는 기술로 3D 시스템 반도체로 이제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3D 시스템 반도체가 바로 삼성전자가 끌고 나가야 되는 핵심적인 경쟁력이 되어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죠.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 업계 같은 경우는 2026년 이후부터 해가지고 이 HBM4라고 하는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가 상용화가 되게 됩니다. 지금 한 2년에서 3년 정도 남은 시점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때부터 이제 이 HBM4부터 기판을 통해서 연결을 하지 않고 로직 반도체 위에다가 메모리 반도체를 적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반도체 기판이 있다라고 하면은 가운데에 메인 반도체, 얘가 이제 시스템 반도체겠죠. 그리고 이 옆에다가 반도체 기판 내에서 이제 옆에다가 이 HBM을 넣어놓고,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제 이것들을 좀 진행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지금 데이터가 송수신이 되는데 한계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지금 HBM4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옆으로 살짝 돌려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3D로 이렇게 생겼겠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게 지금 현재 로직 반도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다가 HBM을 쌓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적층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세대 AI 반도체에서는 바로 칩렛 집적화가 열쇠다. 집적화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진행이 되지 않았었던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의 집적화가 열쇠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이 칩렛 집적화를 위한 그런 이제 핵심적인 장비들 같은 경우는 토아 같은 이제 일본 기업들 쪽에서 존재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무래도 이제 이 최신 AI 반도체 쪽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서 해당 기업들의 상승세가 바로 일본 증시의 급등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었던 그러한 부분이겠죠.
지금 현재 이 적층 공정에 있어서, 그러니까 반도체 웨이퍼를 이런 식으로 쌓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두 웨이퍼를 붙여야 되겠죠. 접착을 해야 되겠죠. 이게 바로 이제 몰딩 공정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걸 얇은 막을 통해 가지고 층층이 쌓아 올리는 게 이제 몰딩 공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다가 쓰이는 소재가 바로 에폭시입니다. 에폭시 몰딩 공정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녹여요. 그 다음에 이제 열 통해 가지고 경화를 시키게 되면은 두 개가 단단하게 붙습니다. 경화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게 되면서 3D 그 구조를 형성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단단해지게 되면서 웨이퍼끼리 이런 소자들을 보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쌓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반도체가 전기적으로 이게 작동을 안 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 부분들을 연결을 해야 돼요. 전극 같은 걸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층마다 전기적 신호로 연결을 하는 게 바로 reflow 공정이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reflow 공정 같은 경우는 반도체 기판하고 처음에 들어가는 뭐 로직 반도체나 메모리 반도체 이 사이를 붙이는 거를 지금 reflow 공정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이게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적층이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는 지금 이런 개념으로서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게 뭐 TSV, 뭐 실리콘 관통전극이다 이런 걸로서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결국에 지금 이 로직 반도체 쪽하고 메모리 반도체가 적층이 되는 이 구조 같은 경우는 reflow 공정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쓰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최근에 이러한 이 reflow 공정 같은 경우는 원래 이 soldering들을 통해 가지고 이게 연결이 됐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반도체 미세화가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불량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등장을 하고 적용이 되게 되는 게 바로 레이저 reflow 공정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겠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현재까지는 이 몰딩 공정이나 reflow 공정들이 결국에 메모리 반도체다라고 하는 이 적층 공정에서 이제 쓰이게 됐었는데, 이 적층이 바로 시스템 쪽으로도 확대가 되고요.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해당 공정들의 적용이 굉장히 많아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현재 지금 진행이 되는 칩렛 집적화 공정에 있어서 해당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몰딩 공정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원익 IPS입니다. 당초 이제 이 하이엔드 쪽의 몰딩 장비 같은 경우는 미국의 램 리서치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원익 IPS가 이 하이엔드 몰딩 장비를 개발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 쪽으로 공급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램 리서치의 장비와 비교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 박막 평탄도 뭐 이런 이제 수치들에서 성능들이 앞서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원익 IPS 같은 경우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입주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300조 투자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텍입니다. 레이저 기반의 reflow 장비를 개발을 했고요. 후공정 통합을 한 turnkey 솔루션을 제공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reflow 장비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기판과 반도체를 연결을 하는 기술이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이 적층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여러 곳에 쓰이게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이 몰딩 같은 경우도 이 반도체를 상품화를 하는 과정인 패키징 과정 중에 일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검사 과정이라고 하던가 이 패키징 과정들을 일원화를 하는 이 turnkey 솔루션 쪽으로 들어가주게 되면서 전반적인 후공정을 통합을 하는 그런 이제 장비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상용화가 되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매출이 굉장히 이제 크게 늘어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지금 첨단 packaging game changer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해당 reflow 장비 같은 경우는 매출 비중이 한 5% 정도 수준인데 10배 이상의 매출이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종목들 체크해 볼 수가 있었고요. 막판에 굉장히 삑사리가 엄청나네요. 요즘 감기 때문에 양해 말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들으시느라 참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2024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종목들 전부 다 정리해드렸으니까요. 이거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 삼성 핸드폰 쓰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지금 이제 진행이 됐는데, 여기 이제 어플 설치하는 데죠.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이라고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생긴 어플리케이션 받으실 수가 있는데, 설치하는 것도 100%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시는 것도 전부 다 무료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제공해드리지 못하는 급등주 정보들 실시간으로 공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 꼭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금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가셔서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누르시고요. 그럼 위쪽에 별표 치고 AI 로봇 총정리 자료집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고요. 그럼 아래쪽에 내려보시면은 여기 첨부 파일 부분 있어요. 여기 이제 누르시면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급등 추천주 게시판, 여기서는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까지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는데, 당장 지난주에 찍어드렸었던 종목들 같은 경우는 LG 헬로비전 찍어드려서 한 이틀 3일 만에 20% 이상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겠고요. 아니면 뭐 다른 종목들, 대동기어 이런 종목들도 한 20% 정도 급등세가 일주일 안 돼서 나타나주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기대가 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매일매일 이제 찍어드리고 있고요. 여기 증권투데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장전 시황 그리고 단타 관심주들 매일 장시작 30분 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게 되는데, 간략하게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체크 포인트들 올려드리고요. 단타, 당일 단타 관심 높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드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한 100만원, 200만원 이 정도만 투자를 하셔서요. 한 5만원에서 10만원 이 정도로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재밌게 단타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 여기서 핵심 자료집들 공유해드리고요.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말간에 저도 열심히 회복을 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영상 들으실 수 있도록 목 관리 잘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도 요번 감기가 아프지는 않은데 굉장히 오래 가네요. 항상 손 열심히 씻어야 되겠고요. 오늘 아무튼 이번 주 내내 좀 유튜브 들으시느라 좀 힘드셨을 텐데 들으시느라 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다음 주에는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